반항을 안 한다. 마치 기다렸단 듯이 편안한 자세. 뭐지? 이 편안함? 나도! 나도 큐큐님한테 안길 거야! 이거는 다시는 오지않을 기회! 오케이. 한번 안아드림.
피큐큐님. 헐.
엄마 나 방송 탔어. 뭐야 이 사람들! 정말 귀요미들이네요. 잠깐 잠깐. 이 귀요미들 어떻게 하지? 큐피트는 살려준다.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. 이번 판 큐피트는 살려줘. 그렇게 구독을 했었어야지 친구들. 자, 저 앞에 가는 게 과연 큐피트일까? 오이 오이 용병. 오케이, 봐준다. 이 와중에 보자마자 감정 표현하고 있네. 어이없네. 따라오지마! 넌 너의 책, 책임을 다해. 주술사. 오케이! 목표를 포착했다. 솔저 세븐티식스. 오케이. 방금 맞췄죠? 벽을?
이럴 수가!
뭐야 얘. 오케이, 주술사 한대. 이번에는 진짜 맞췄어요, 생존자. 나이스. 이거지. 깔끔하게 첫 사냥 해주고요. 아! 랭킹전인데 이거 들고 왔다. 장미지팡이 들고 왔다. 마지막에 큐피트들 안아줘야겠구만. 좋아하겠지? 아, 용병 아저씨 이걸 구하러 온다고요? 이건 좀 바로 한 대 때려주고. 빠세! 또잉! 뭐야, 맞췄나? 오케이! 주술사 골라 때리기. 잘 보셨나요, 큐피트 쿤? 이게 이게 저예요. 아, 뭐야 뭐야, 안 맞췄네? 방금 맞춘 줄 알았는데. 따다다다다. 다시 앉으러 갑시다.
바로 앉혀주고. 과연 바, 그 향수 반응을 보겠어요. 자, 자, 길막 못 들어. 뭐야, 어떻게 들어왔어? 뭐 그래도 그 상황에서, 아! 길막 누구한테 배웠어? 뒤져! <laughs> 아니, 해독기 두 개 남았잖아. 오이, 아니 이 인간들 잘하는 거 보소. 바로 잡아주고요. 기가 막혔죠? 자, 일단은 죽여. 주술사부터 죽여. 아, 이거 맹인이 있어가지고 오지게 빠른 거구나. 잠깐만, 너네 둘 다 누워있어라 좀. 아씨, 잘하는구만. 그거 치료하고 있으세요, 큐피트 친구들. 이건 공포 때렸다. 아, 화면 돌리는 거 보셨습니까? 거의 육백 프레임. 기가 막힌 그 프레임으로 바로 돌려가지고 바로 잡았죠? 이제 이 앞쪽으로 가면 맹인이 바로 앞에 짜잔. 오케이, 잡아줍시다잉. 그리고 리퍼 같은 경우는 삼판자에 앉히는 것보다 이렇게 개활진 곳에 앉혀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오는 거 보고 바상 때릴 수 있거든요. 야, 근데 확실히 큐피트들이 피지컬이 좋긴 좋아. 그죠? 여러분들 느껴지죠? 이거 확실히 확실히 이 큐피트들이 피지컬이 좋잖아. 바상 바로 때려주고요. 구하러 못 오죠? 바로 잡아주고요. 자, 다음. 어, 야, 이거 의자 판정은 랄지 아니냐? 뭐야, 용병이 왜 맞아? 아주 저세상 판정이구만, 이 게임. 그렇지. 깔끔하다. 이거 설마 서렌 치진 않겠지? 일단은 맹인이 큐튜브 구독을 안 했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. 자, 우리 <laughs> 우리 조향사 친구.
뭐지? 이 편안함? 나도! 나도 큐큐님한테 안길 거야! 이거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! 오케이. 한번 안아드림. 아, 발버둥 치지 않는다. 편안하다. 이것이 큐큐님의 품. 하지만 용병은 손절. 버려! 그나마 역시 조향사가, 조향사 이 황금 악세가 겁나 이쁘긴 해요. 자, 일단 해독기 돌릴 수 있게. 자, 해독기 돌리고 있어. 내가 용병 가지고 올게. 으, 큐큐님한테 그만해야지. 여여, 해독기 돌리라고. 여기 해독기 돌려. <laughs> 자연스럽네. 과연 여기서 바상 날리면은 피할까요, 맞을까요? 기대되는데? 자, 갑니다. 여기서 바람의 상처! 에? <laughs> 와서 맞고 있네. 저기요, 왜 맞았어요 그거? 쫄아가지고 도망가고 있는데? 에? 때리는 거냐는? 해독기 돌려라. 돌려! 돌리라고. 다 죽인다? 정말 어울리지 않는 비주얼이군. 에메랄드 눈알과 루비 눈알. 아니, 이 사람 인사 계속하고 있네? 아니, 해독기 돌리라고 인간아. 이거 해독기, 해독기 돌리라고요. 인사 그만하고 해독기 돌리라고. 해독기 돌리라고. 그렇지. 그러면은 내가 비정상으로 깎아줄게. What? What the f- 수고링. 헐헐 사랑해요. 하하. 후후. 히히. 호호. <laughs> 뭔가 이상한 인간 같은데? 건승하십시오. 잘하시네요. 역시. 역시 큐튜브 구독자다워. 무빙, 길막 어디서 배웠죠? 당연히 큐큐님 영상으로. 크 완벽하다 그거지.
야, 저거 봐. 에? 우와! 이쁘당! 바로? 오, 오, 쩌렁! 오, 개 예뻐!